안녕. <clears throat> 이번에는 이 코로나 시대에 10분 운동으로 이제 몸매를 유지하고 건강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야. 음. 일단은 지금은 운동하기가 굉장히 힘들고 밖은 또 굉장히 춥기 때문에 실내에서 사람이 없는 공간에서 단기간에 할 수 있는 운동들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, 그리고 또 실내에서 운동할 수 있는 공간들은 많이 제한되다 보니 고민해서 찾은 제일 좋은 운동 장소가 바로 계단이야. 계단은 건물 내부에 있고, 그리고 모든 건물 내에는 다 존재하고 있으니 찾기도 쉽고, 그리고 내 생활 속에 굉장히 밀접하고 또 굉장히 강한 운동 자극을 가지고 있어. 어, 또 어떻게 하냐면은 나 같은 경우는 일단 뭐 회사에서 있는 계단을 점심 먹으러 갈 때나 아니면 점심 먹기 전에 뭐 한번 두 번, 세 번 정도 오르락 내리락 하고 나서 밥을 먹고, 10분 운동법에 제일 최적화된 운동은 내가 집에 와서 하는 건데, 내가 15층에 살아. 그렇다 보니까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서 1층부터 올라와서 다시 내려가서 두 번 정도 왕복하면은 10분 정도밖에 안 걸려. 음. 그래서 굉장히 운동에 대한 자극도 굉장히 강하고 하체 전반적으로 다 엄청난 자극과 펌핑이 일어나고, 그리고 몸매 관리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. 굉장히 짧은 시간에 많은 칼로리를 태우다 보니까 많이 먹음에도 불구하고 코로나 시대에 아직까지도 자연스럽게 뭐 원래의 체격을 유지하면서 어, 건강도 지키고 있는 것 같아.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점심시간에 나는 해야 된다고 생각해. 지금 겨울이라 굉장히 추워서 공원이나 야외에 아니면 학교 운동장에 보면은 철봉이 있어, 철봉. 음. 오후 시간, 점심시간 때 할 수 있는 그런 철봉의 위치를 찾아서 뭐 단기간에 한 3세트 정도, 10개씩 3에서 5세트 정도 해주면 상체에 굉장히 또 많은 자극을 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또 퍼포먼스를 낼 수 있어. 마지막으로는 또 집 내부에서는 팔굽혀펴기. 어, 뭐 20개에서 30개에서 뭐 3에서 5세트 정도 가볍게 해주면은 몸도 건강해지고 또 전신 운동이다 보니 또 몸매도 관리가 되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. 한 번 더 정리하자면은 퇴근 후에 계단으로 올라와서 짐을 놓고 다시 1층 가서 한 번 더 올라오기. 한 두 번 정도, 한 10분 정도 하면 되고, 그리고 점심시간이나 오후에 근처에, 회사 근처나 뭐 이렇게 집 근처에 있는 공원 철봉 아니면 학교 운동장에 있는 철봉에서 10개씩 한 3에서 5세트 정도 하면 좋고, 마지막으로는 집에서 또 한 20개에서 30개 정도에서 3에서 5세트 정도 해주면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운동법이 될 거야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. 안녕.